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볼 거고요. 이것이 성립함을 증명하래요. 그럼 전부 넘겨가지고 그냥 한쪽으로 가서 2x3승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가 0보다 어떤 걸 증명하면 되는 거죠? 큰 걸 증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이름을 fx라고 하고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해서 그렸더니 0하고 1이 되고요. 그때 1일 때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1 넣으면 1 넣으면 1인가요? 그러면 증명 끝났죠? 우리가 0 이상만 보는 거니까요. 0 이상만 봐보세요. 최소값이 얼마예요?
1.
1이죠? 그러니까 전부 다 0 이상이다. 0보다 크다. 라고 할 수 있나요?
네.
네. X축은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을 테니까 만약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보니까 봐라. 제일 작을 때가 1이잖냐. 그러니까 증명 끝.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2번은요. 이번에는 모든 x입니다. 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아니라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늘 0보다 크거나 같음을 설명하라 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에 또 무슨 값이?
최소.
최소값이 뭐 이상이면 보이면 되는 거죠?
0 이상.
0 이상이면 보이면 되는 거니까요. 얘를 fx라고 하고요. 4x3승 더하기 4. 4로 묶이고요. x 플러스 1. 이거 인수분해. x3승 플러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 여기서는 무슨 근 나온다? 허근 나와요. 허근 나오기 때문에 도함수가 실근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어디서만 만나죠? 마이너스 1에서만 만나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나머지는 허수적 되는데 그렇다면은 감소했다 증가하는 단조로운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죠. 4차 함수긴 한데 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그림이 만들어져요. 자, 그런데 이게 언제라고요? x가 마이너스 1일 때 값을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1일 때 함수는 얼마일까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이네요. 얘가 0이니까 얘가 무슨 축이라는 거죠?
네.
얘가 접할 때가 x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늘 0 이상이다. 어때?
맞아요.
맞는 거죠. 왜냐면은 이 자체가 지금 딱 0이기 때문에 늘 0 이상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최소값을 구하신 거죠. 최소값은 그러면은 0이니까 0은 0 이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다른 순간은 더 크니까 성립한다.